엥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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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만용사는 직업 퀘스트도 못 깨요? 야만용사님들 이거 못했어요? 이거 전문성 퀘스트 못 깨고 이십오 찍었어요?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 레전드네 진짜. 아, 로그는 했어요. <laughs> 나 저거 배우고 나서 빌드 완성됐는데? 나 저거 때문에 지금 내 빌드 굴러가는 건데? 자원 무한으로 채우고 그걸로 찔러 넣어가지고 쿨 타임 줄여서 스킬 사이클 돌리는 걸로? 와, 근데 야만용사는 전직도 못했구나. 용사가 아니네. 그냥 야만인이었네, 야만인. 아, 진짜 바바리안 불쌍해. 한 번이라도 행복했으면 좋겠어 진짜. 지역이 막혀서 퀘스트를 못한다고? 나 십오 렙 찍고 충격 먹었다 지금. 와, 아무리 베타라 그래도. 아, 근데 그래도 너무했다 진짜. 와, 어이가 없네. 바바 형들은 진짜 박수. 그들의 고초를 이해해줘야 돼.